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리는 비빔당면입니다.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당면이 70g 있고요. 어묵 100g, 미나리 70g, 당근 50g, 단무지 70g. 자, 양념으로는 고춧가루, 고추장, 설탕, 마늘, 간장, 매실액, 맛술, 식초, 참기름, 깨소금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단무지 채 한번 썰어 볼게요. 곱게 채 썰어 줍니다. 비빔당면은 미나리가 들어가도 되고요. 부추가 들어가도 되고 시금치가 들어가도 됩니다. 오늘은 미나리를 한번 넣어 볼게요. 5cm. 당근. 자, 어묵 한번 썰어 볼게요. 준비해 놨거든요. 그러면은 소금 좀 넣고요. 자, 미나리 살짝만 데쳐 줄게요. 자, 살짝만 데쳐 줄게요. 찬물에 헹궈 줍니다. 당근도 좀 데칠게요. 요거는 볶아도 되고 데쳐도 되는데 한번 데칠게요. 뭐 날것도 먹으니까 살짝만 데쳐주면 됩니다. 자, 찬물에 다 헹궈야 됩니다. 자, 어묵도 한번 데쳐 볼게요.
당면 삶는데 한 10분 정도 삶아야 되거든요. 식용유 조금 넣어줄게요. 달라붙지 말라고 한 스푼 정도 넣고요. 이렇게 한번 삶아 볼게요. 당면은 한 3배 정도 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70g이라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삶으면 한 200g 정도 됩니다. 당면 70g 삶으면 3배 정도 불으니까 한 200g 정도 되니까 한 10분 정도 삶아줘요. 불러가면은 쉬운데 오늘은 안 불려졌으니까 한 10분 정도 삶을게요. 자, 어묵 준비해 놓고요. 단무지 준비하고 이렇게 되면은 들어가는 고명은 다 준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초고추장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간장 2큰술, 설탕 1큰술, 마늘 1큰술, 자, 멸치 액기스 2큰술, 맛술 2큰술, 자, 식초 2큰술, 자, 고춧가루 1큰술, 고추장 2큰술, 34g, 고추장 2큰술, 깨소금 1큰술, 자, 참기름 1큰술, 새콤달콤하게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 놓습니다. 자, 양념장 만들어 놓고요. 자, 10분 정도 삶아졌거든요. 자, 10분 정도 삶아졌으니까 한번 물에 한번 헹궈 볼게요. 물에 한번 헹궈 볼게요. 이렇게. 너무 길면은 먹기가 좀 힘들게 한번 잘라줄게요. 자, 비빔당면은 부산에 가면 깡통시장 가면은 비빔당면이 유명하거든요. 그러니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고명을 놔가지고 해도 되고요. 다 뭉쳐 가지고 접시에 담아도 되거든요. 그런데 자, 다 묻혀 가지고 접시에 담으면은 먹는 사람이 편하겠죠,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비벼가. 자, 이걸 좀 섞고요. 고명 위에, 자, 이렇게 섞어가 해도 되고, 오늘은 사진 찍기 때문에 위에 플레이팅 좀 할게요. 사진 찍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묻혀보면 사진빨이 안 나오니까. 자, 선매를 만들려고 위에 고명 해가지고 낼게요. 위에 고명을 얹어가 한번 내볼게요. 이거는 미나리 해도 되고, 뭐 시금치 해도 되고, 부추 해도 되고, 있는 거 하면 됩니다. 뭐 향기 싫어하는 사람은 부추 넣어도 되고, 시금치 해도 되고, 그렇게. 비빔당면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